미얀마에서 대규모 유혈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위대를 향한 무차별 총격은 물론 시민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 재판에 넘기는 등 군부의 폭압이 날로 심해지고 있는데요. 태국 한창희 리포터가 미얀마 북부 도시 만달레이에 있는 대학생들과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 한국어를 배웠다는 학생들은 우리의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신변 안전을 위해 모자이크 처리와 음성 변조를 한 점 양해 바랍니다. 한창희 리포터입니다.
무장한 군경이 울타리를 넘어 주택을 급습합니다. 이날 바고에서만 하룻밤 사이 시민 팔십여 명이 군경의 강경 진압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희생자 중에는 바고대 학생들도 포함됐습니다. 학생들을 중심으로 기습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 만달레이에서도 학생들이 군경에 체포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위하려고 사람 길에다가 사람 모으고 있었는데 그 보낸 경찰들이 와서 총을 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근처에 있는 집 안에다가 숨어 있었어, 있었는데 집 안에까지 들어와서 사람 때리고 욕하고 예, 잡혀갔습니다. 뒷주인한테도 저희를 왜 문을 열어줬냐 하면서 욕하고요. 일주일 동안 감옥에서 계셨습니다. 그냥 나오라고 하고 그 머리카락을 자르고 그냥 가져왔어요. 그냥 막 그렇게 뭐 할 건지 말을 안 하고.
시위하려 사람들이 모, 모으면 좀 진짜 얼마 안 되고 십오 분, 삼십 분 만에 군인들이 와서 좀 잡히고 한번 시위하려 가본 적 있어요. 그때도 군인들이 쫓아가서 저희 한번 도망가본 적 있는데 그쪽에 동네에 있는 좀 집들이는 자기들이 총 맞아도 너희들이는 보호해줄 거다. 좀 그런 말들을 해줘서 너무 힘이 되고 좀 너무 고마웠어요.
만달레이에서 한국어 문화 수업을 가르치던 한인 동포는 온라인을 통해 미얀마 응원 릴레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며 찾아왔던 학생들이 어려운 상황에 빠지는 걸 두고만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 한국 분들이 해주셨던 그런 이제 사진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캡처해서 모아서 이렇게 좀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제 많은 이제 미얀마 분들이 상당히 고마워하시고 사망을 한 뭐 학생은 없는데 이제 경찰에 연행되거나 어, 또 다치거나 이렇게 한 학생들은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사실 참 마음이 아프고 지금 한창 공부하고 이제 미래를 위해서 어 이렇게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이 시간에 학교도 이렇게 다니지 못하고 총칼을 맞서야 된다는 사실이 참 너무 가슴 아프고.
수배 명단을 만들어 시도 때도 없이 시민들을 체포하고 있는 미얀마 군부. 서툰 한국어로 소식을 전해준 학생들은 한국이 보여준 관심에 감사의 뜻을 표하면서 미얀마를 잊지 말아줄 것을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한국에서 많이 관심도 해주고 응원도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네, 그런 말 하고 싶어요. 이렇게라도 좀 인터뷰 해준 사람이라도 있어서 너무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만 사용 가능으로 설정해서 그 소식들을 많이 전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그 미얀마를 많은 관심을 해주시고 응원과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태국 방콕에서 YTN world 한창희입니다.
인도의 코로나십구 확산이 심각합니다. 이중변이 바이러스까지 발견된 인도에서는 감염이 폭증세를 보이고 있지만 방역에 대한 경각심은 더 해이해진 모습입니다. 축제를 위해 수많은 인파가 마스크도 없이 갠지스강에 몸을 담그는 등 정부의 방역 정책도 소용없는 상황입니다. 인도에서 김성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백만 명에 가까운 인파가 갠지스강을 따라 모여들었습니다. 힌두교 축제 쿰브멜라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마스크도 거리두기도 없이 몸을 맞댄 채 강물에 몸을 담급니다.
नहीं तो मास्क लेके आए। हाँ, गाड़ी में है मास्क। नहा रहे हैं तो भीग जाता।
방역당국의 경고도 먹히지 않는 광경에 축제 참가자들도 걱정이 앞섭니다.
ये तो गलत कर रहे हैं। सोशल डिस्टेंस का तो पालन तो होना चाहिए।
코로나십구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찍고 있는 인도. 지난 이월 확진자 수가 만 명 이하로 떨어지면서 잠시 안정세를 보였지만 다시 무서운 속도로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힌두교 봄맞이 축제나 지방선거 유세 현장에 나온 사람들이 마스크 없이 거리를 활보하는 등 느슨해진 방역의식이 이 차 확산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In weddings, in small parties, in get-togethers, and you know that India has a huge population.
저녁 시간대에 삼삼오오 떼를 지어서 노는 인도 아이들 가운데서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돌연변이 바이러스, 이른바 이중 변이까지 발견되면서 인도 보건당국이 긴장하고 있는 상황.
You can say it's less dangerous, But yes, it's more efficacious. It can spread fast. The new strain causes more G I symptoms.
변이 바이러스나 방역 소홀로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이 코로나 사태가 쉽게 끝나지 않고 더 장기화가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코로나 확산 상황도 심각한데 인도 백신 정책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뭄바이 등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일부 지역에서는 백신 부족으로 접종이 중단되는 등 백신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인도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자체 개발한 코백스 백신 접종을 시작했는데 십삼억 인구 중 이 차 접종까지 마친 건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पहला डोज मैंने यही लिया और सेकंड डोज के लिए आया था, पर ये वैक्सीन अवेलेबल नहीं है, कब आएगा ये भी मालूम नहीं है, बड़ी तकलीफ हो रही है।
코로나 폭증세에 인도 정부는 자국민 우선 접종을 위해 위탁 생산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수출을 일시 중단한 데 이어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렘데시비르의 수출도 금지했습니다. 전 세계에 의약품을 공급하며 세계의 약국으로도 불리는 인도가 비상사태를 맞으면서 백신과 치료제 공급을 기다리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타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인도 구르가온에서 YTN world 김성미입니다.
독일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기하급수적인 확산을 꺾어야 한다며 단호한 봉쇄를 예고했는데 시민들은 정부의 봉쇄 정책을 반대한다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시위 현장에 김지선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피켓을 든 시민들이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떼를 지어 행진합니다. 거리를 가득 메운 시위 행렬에서 거리두기 등 방역 지침이 지켜질 리 만무합니다. 시위대는 정부가 내놓은 코로나십구 봉쇄 정책에 반대하며 자유를 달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Und das wollen sie uns nehmen, auch noch das, bis wir uns impfen lassen. Und dann wie oft sollen wir uns impfen lassen? Einmal, zweimal, dreimal, dann irgendwann.
Die Maßnahmen der Regierung dagegen, dass Kinder Mundschutz tragen müssen. Wir demonstrieren dagegen, dass Alte alleine sterben müssen. Wir demonstrieren dagegen, dass uns die Regierung zwangsimpfen und einsperren will.
집회에 모인 인원은 경찰 추산 만 오천 명가량. 시위대는 시내를 가로질러 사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행진했습니다. 다행히 시위를 막는 경찰과 큰 충돌은 없었지만 강화된 방역 지침을 거부하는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Natürlich vor allem auch um einen Konflikt für die Polizei an sich, nämlich wir stehen zwischen dem, in dem Spannungsfeld zwischen Infektionsschutz einerseits und dem Gewähren der Freiheit, der Demonstrationsfreiheit andererseits.
변이 바이러스까지 확산 중인 상황에서 이런 시위가 확산을 더 부채질한다는 지적도 적지 않습니다.
시위자들이 이제 자기 보란 듯이 마스크 착용, 착용 안 하고 그래서 그때 아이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 그 군중 속으로 막 뭐 몇백 명 이렇게 떼지어 지나가고 이게 큰 감염 확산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어요.
연일 신규 확진자가 만 명 이상씩 나오자 봉쇄 기간이 유월 말까지 연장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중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는 데 이어 어린이 감염 위험 경고까지 등장했습니다.
Als Lehrerin beobachte ich mit großer Sorge, wie sich die Covid-Mutationen auch unter Kindern ausbreitet. Wenn ich an den Umgang mit den Schulöffnungen denke, fühle ich mich unsicher und ungeschützt.
일 년 전만 해도 방역 모범국으로 평가받던 독일은 현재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혹독한 삼 차 확산을 받고 있습니다. 장기간 봉쇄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지만 지난 부활절 연휴 감염 후폭풍이 곧 현실화될 것이라는 관측 속에 당분간 규제 강화를 피하긴 어려울 전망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YTN world 김지선입니다.
영국 정부가 석 달여 만에 봉쇄 조치를 완화하면서 식당과 미용실 등 상점 영업을 허가했습니다. 프랑스와 독일 등 주변 유럽 국가들이 삼 차 확산을 우려해 재봉쇄에 돌입한 것과는 대비되는 행보입니다. 영국 상황을 김수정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아침부터 미용실에 손님들이 몰렸습니다. 올해 초 삼 차 봉쇄령으로 문을 닫았던 미용실이 석 달여 만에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생계를 되찾은 자영업자는 물론 소소한 일상을 회복한 손님들까지 모두 반갑다는 반응입니다.
Been waiting for many weeks. I came back uh, here after the lockdown in November.
손님들이 다 부킹을 잡았고요. 벌써 이 주, 삼 주 전부터 이미 다 부킹이 완료된 상태예요. 바쁘니까 너무 좋고.
지난 일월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하루 최대 천팔백여 명이 숨지는 등 심각한 위기를 맞았던 영국. 전국에 내려진 봉쇄령으로 체육관과 야외 술집 등 수십만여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도시가 멈춘 사이 백신 정책이 속도를 내면서 전체 국민의 절반 가까이 백신을 일 회 이상 접종하게 됐습니다.
Yes, I did, about three weeks ago. Okay. I had my first vaccination. Oh my God, it's like coming out of a cave. <laughs> We've all been kind of sheltered in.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접종이 아무래도 좀 빨라지니까.
신규 확진이 줄어들면서 영국 정부가 단계적 봉쇄 완화에 들어갔지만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코로나 확산세를 잡은 이유가 엄격한 봉쇄 덕분인지 백신 정책의 효과인지 아직 분명하지 않은 만큼 섣부른 완화 정책이 프랑스와 독일 등 주변 유럽 국가들처럼 영국에도 삼 차 유행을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Being predicted by the scientific advisory group that advises our, our, our government that there will be a third wave of, of COVID in the summer because um, younger people are not vaccinated. The restrictions are going to ease up, schools, universities, clubs, pubs, events, and they were, the, the virus is going to transmit between them.
아직 변이 바이러스마다 어떤 백신이 효과적인지 확실히 검증되지 않은 데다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 속도에 맞춰 백신 개량도 계속돼야 하는 상황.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률이 높은 것은 긍정적인 신호지만 백신에만 의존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며 봉쇄 등 기존 방역 정책과 적절한 균형을 이어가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YTN world 김수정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백신 접종을 진행하는 이스라엘. 접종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이달 들어 신규 확진 숫자도 줄어들면서 사실상 집단 면역 단계에 들어섰다는 조심스러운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들도 코로나 사태 이전 생활로 돌아가려는 분위기입니다. 명형주 리포터가 예루살렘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주말을 맞아 놀러 나온 인파로 붐비는 거리. 오랜만에 시장 구경에 나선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시작된 단계적 봉쇄 완화에 시민들은 코로나 사태 이전의 자유로움을 되찾은 분위기입니다.
Yeah, I have a, a very uh, uh, a deep feeling that we are uh, already down, uh, already back, and uh, we are now in the real life. Yeah.
Uh, feeling good. There is like a hope in the air. Uh, the summer is coming back. We hope it's gonna uh, stay, the situation.
지난 일월 한때 하루 만 명대였던 이스라엘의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이달 들어 백 명대까지 줄었습니다. 여기에 전 국민의 절반 넘게 이 차 백신 접종을 완료하면서 집단 면역에 한 발 더 가까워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곳곳에 설치됐던 코로나 선별 검사소도 철거되는 추세고 체온 검사 등 방역 조치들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을 맞았다라는 확인이 되어지면 뭐 큰 문제 없이 예, 들어갈 수 있고, 또 전에는 이제 열 체크라든지 이런 그 어, 검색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제 사라지는 이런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정부는 백신 접종률 구십 퍼센트가 넘는 일부 군부대를 중심으로 야외 활동 시 마스크 의무를 해제하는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이스라엘군이 집단 면역에 도달한 것으로 평가받는 만큼 시범 운영의 결과를 앞으로의 정책에 반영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렇게 백신 접종의 효과를 살피는 동시에 십이 세부터 십오 세까지 연령대의 백신 접종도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Definitely the next step will be trying to uh, immunize those who are twelve to fifteen. And I know that uh, Pfizer and Moderna are doing some trials concerning this population. So we'll, we'll wait and see. But um, ultimately, we'd like to get to herd immunity.
백신 접종 상황에 자신감이 생긴 이스라엘 정부는 다음 달부터 백신을 접종한 외국인 관광객 입국을 허용합니다. 국경을 열면서도 집단 면역을 이룬 세계 최초 국가가 될 수 있을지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와이티엔 월드 명영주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백신 접종의 속도를 내면서 해외여행 재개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와 호주는 양국 간 격리를 면제하는 비격리 여행 권역, 이른바 travel bubble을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앞으로 두 나라를 오갈 때 자가격리 없이 여행이 가능해졌습니다. 현지 분위기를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I can confirm that quarantine-free travel between New Zealand and Australia will commence in just under two weeks' time, from eleven fifty-nine p m Sunday, April eighteenth. The Trans-Tasman bubble represents the start of a new chapter in our COVID response and recovery.
Australia and New Zealand have led the way when it comes to managing COVID. It will mean many opportunities as those normal relations are restored between Australia and New Zealand.
뉴질랜드와 호주가 이 주간 자가격리를 거치지 않고 자유롭게 여행을 허용하는 travel bubble을 시작합니다. Travel bubble은 방역이 우수한 지역 간에 일종의 안전막 의미의 버블을 형성해 의무 격리 없이 여행하는 것을 뜻합니다.
I think travel bubble would be quite good, especially for countries that is rely a lot on um, travelers. I think it will boost the economy of the countries that will be included in the travel bubble as well.
지난해 시월 제한적으로 국경을 개방했던 뉴질랜드와 호주. 뉴질랜드인들이 호주를 방문할 때는 대부분의 지역을 격리 없이 방문할 수 있었지만 호주에서 뉴질랜드로 입국 시에는 격리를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나라를 오간 방문객들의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영 퍼센트를 유지하자 뉴질랜드도 호주인의 격리를 면제하기로 한 것입니다.
I hope New Zealand opens a travel bubble for Australia before winter so that we can have that money come in and our economy, economy be more stable. Um, I do want them to keep procedures in place.
여행 산업이 조금이라도 좀, 어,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그런 바람입니다. 이제 호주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COVID nineteen을 굉장히 대처를 잘하는 나라에 한해서 일단은 서로 교류를, 여행 교류를 열 수 있도록 좀 여러 나라를 좀 늘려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들 최대의 어떤 그 바람입니다.
다만 다른 나라에서 호주를 경유해 들어오는 경우와 감기 등의 증상이 있는 사람은 입국이 제한되고 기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규정도 여전히 유지됩니다. 당국은 두 나라 간 항공편 운항도 늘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가 확산세로 들어서면 일정 기간은 비행을 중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일 점 오 퍼센트도 안 되지만 하루 신규 확진자가 열 명 안팎을 기록하는 등 코로나십구 종식의 기대감을 보이는 뉴질랜드. 호주와 함께하는 이번 실험이 어떤 효과를 거둘지 트래블 버블과 백신 여권 등을 논의 중인 세계 다른 나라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YTN world 이준섭입니다.
Отдать дань благодарности герою.
Кто такой Ан Чунгын?
Примерно года два назад а, я познакомился с биографией Чо Джи Хёна. Вот, и на самом деле очень удивился, насколько великий человек, э, сколько всего он привнес.
Я думаю, что благодаря этому концерту мы сможем э, тоже многим людям рассказать о героях, о которых мы не знали, а может, и о которых мы и забыли.